오늘은 제가 주식 투자를 할 때 고려하는 요소에 대해 설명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모든 이평선은 지지선 또는 저항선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연한 말일지 모르지만 주가가 내려왔을 때 저항선에 부딪히거나 지지선을 뚫었을 때 1차 매수, 지지선에 부딪혔을 때 1차 매도하는 것은 수익이 줄어들 수 있지만 수익 나던 종목이 손실이 되어버리는 경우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위 현대건설 차트에서 박스된 부분을 보면 상승세가 저항세에 부딪혀서 막혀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제가 저 타이밍에 현대건설을 갖고 있었고 수익 상태였다면 무조건 절반 이상 또는 전부 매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현대건설이 매력적인 주식이었다면 다음 이평선을 뛰어넘는 이 부분에서 1차 매수를 했을 겁니다. 그리고 1차 저항선에 해당하는 이틀 전에 절반 이상을 매도했을 겁니다. 두 번째로 투자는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1년에 100번 투자해서 10% 벌어도 한 번 투자해서 10% 벌어도 똑같은 10%입니다. 오히려 시간에 쫓겨 투자해서 돈을 잃는 것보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돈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종목을 천천히 골라서 확실히 투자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참고로 저는 좋은 종목이 보이지 않을 때는 한 달에 한, 두 번만 매수할 때도 있습니다. 이번 달의 경우에는 세 번의 매수 매도를 했는데요. 아마 이번 달에는 매매를 하지 않을 것 같네요. 세 번째는 투자하는 종목은 많아도 세 종목을 넘지 말라는 것입니다. 투자할 수 있는 돈이 매우 많으면 괜찮지만 대부분의 사람이 소액의 금액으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종목을 투자하면 추가 매수를 하기 어렵고 하더라고 평단가를 내리기 매우 어렵습니다. 돈이 부족할 수는 있어도 종목이 부족하지는 않기 때문에 좋은 종목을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한 개에서 두 개의 종목만 투자합니다. 네 번째는 첫 베팅이 커야 먹을 확률도 크다는 것입니다. 전 항상 특정 종목에 투자할 때 해당 종목에 사용할 전체 돈의 절반을 투자합니다. 예를 들어 삼성전자에 100만 원을 투자할 계획이라면 처음에 50만 원치를 매수하고 그 이후에 물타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제 경험상 첫 베팅에 돈을 먹을 확률이 가장 컸기 때문입니다. 물론 매수 후 주가가 떨어질 확률도 있기 때문에 절반 정도는 추가 매수를 위해 남겨놓습니다. 다섯 번째는 좋은 주식에는 외국인 기관, 연기금이 붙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항상 종목, 뉴스 소개를 할 때 그들의 움직임을 주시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최고의 엘리트 집단이며 동시에 반드시 수익을 내야 하는 집단이기 때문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에 투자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다음은 APR의 기관 외국인의 거래 상태입니다. 기관과 외국인의 거래를 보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지만 주가는 계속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가가 내려감에도 기관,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것은 급등을 기다리고 있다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식은 투자 또는 자산분배의 한 종류이지 한 번에 많이 벌 수 있는 도박이 아님을 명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산 투자를 하면서 주식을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분산 투자는 여러 종목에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종류의 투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채권, 금, 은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식 중에서도 매매뿐 아니라 배당을 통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주식이 있으니 성장주, 고배당주도 일부 투자해 놓으면 매매를 통해 손실이 발생하더라도 전체적으로는 손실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주식 투자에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판단과 책임을 갖고 투자해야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